네, 대구에서 폐렴 증세를 보인 십칠 세 청소년이 숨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보건당국은 청소년의 사후 검체 검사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. 이 청소년은 십팔 일 오전 열한 시 십오 분 대구 영남대 병원에서 숨졌는데 사인은 다발성 장기부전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소년은 평소 앓던 질환이 없던 것으로 알려져 충격이 더욱 큽니다. 질병관리본부는 사망 청소년이 코로나십구 검사 음성이 나왔지만 소견을 보인 바 있어 미결정으로 판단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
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.